뭐 먹고 왔니? 토마토 먹고 왔니?
你吃饭了吗? 밥 드셨나요? <laughs> 밥 드셨나요?
아, 그...
저희가 원래 처음 시작한 작물이 있죠, 뭐죠?
대추, 방울, 토마토.
아, 도, 아 토마토의 한국말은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하나, 둘, 셋. 토마토.
아. 토마토 요리 뭐 좋아하십니까, 선생님? 예.
토마토 스파게티.
아, 아
좋아요.
저, 저 강쌤이랑 스파트키, 아니, 스...
좋아하세요? 스파게티. 중국의 국민 반찬인 토마토 계란볶음을 먹을 겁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 사랑입니다.
<laughs> 농사직.
예.
계란 세 개.
아우.
이 떨어지는 이 노란 알이 또
아, 떨어지네. 아, 계란 터졌잖아요, 노른자.
아이, 진짜.
아.
그 선생님 손톱에 때가 되게 많아요.
네 개나 써요. 아, 그 손으로.
오늘도 <laughs> 연기 소리까지 딱 농차
아, 농 우유는 대충, 대충.
이백 밀리리터?
이름이 뭐라 했죠?
토마토 계란볶음.
아, 중국에서
중국말로, 중국말로.
생각지도 못했다.
<laughs> 아니,
<laughs> 자막으로 깔아드리겠습니다.
西红柿炒鸡蛋。
이걸 이름 오늘 뭐 먹고 왔니? 뭐 먹고 왔니? 여기까지 내줄까요? 뭐 먹고 왔니? 토마토 먹고 왔니?
你吃饭了吗? 밥 드셨나요? 밥 드셨나요?
아, 근데 찰지게 얘기하니까 그러잖아.
아.
你吃饭了吗？
우리 여기에 그 이제 토마토를 반튼씩 썰어주겠습니다.
반톱이
우리 그 요 자른 동안 우리 간단한 토마토 상식. 네.
토마토는 사람 몸에 정말 좋은 채소로서
어떤 영양분이 있습니까?
그 어제 얘기 들었는데 그 영양성분 너무 화학적인 거라 가지고 <laughs> 제가 기억을 안 했습니다.
예. 이과잖아요.
아, 생명공학 아이가 생명공학.
생명공학이잖아요.
생명과학 학점을 C 마이너스 받았는데
<laughs> 그리고
이게
하나 더 할까?
예.
이 전 세계인의 정력제로.
한 개만 더. 아, 정말. 아, 그 많은 효능지 왜 그거부터 얘기하세요?
어, 그래서
껍질 비킵니까?
아, 비낀다가 뭡니까?
보통 아, <laughs> 따르릉
비낀다가.
나르릉 비키나세요.
따르릉 비키나세요. 중국 요리는 기름 많이 둘러야 돼.
아, 아침부터 기름 좀. 어, 아, 잘하네.
자, 여기서 계란물을 좀 부어주세요.
아, 거기다가 기름 있는 데다가 부어야 되는구나.
부어주세요. 그렇죠, 그렇죠. 확 부어주세요.
물 다 때려줄까?
이게 계속 젓어주세요. 이제 몽글몽글해지죠?
이제 뭔가 몽글몽글몽글 되겠네.
그렇죠. 몽글몽글해졌을 때 이제 토마토가 들어갑니다.
어. 오오오오오 와. 오.
자, 거의 다 됐어요. 어때요?
그 토마토 딱 처음에 딱 먹으면 새콤달콤한 게 있는데 그게 사라졌어.
네. 그리고 무슨 맛이 나요? 사라진. 그냥 맛이 <laughs> 사라진 거예요. <laughs>
내가 기른 토마토를
네. 재배한 토마토. 아, 스, 아.
음, 냄새는 향이죠.
진짜가 향이지. <laughs> 향이지 그러면.
너무 자신감 있게 얘기하고.
그냥 먹으면 과일 같은 느낌인데 이렇게 볶아서 먹으니까 채소 볶아 먹는 느낌.
네. 어.
계란 후라이하고 위에 케첩을 살짝 뿌렸어요.
네. 맞아, 맞아. 아, 진짜 정확한 표현이에요, 이게.
근데 너무 살짝 뿌렸다. <laughs>
이걸 강쌤이 이렇게 먹는 모습과 함께 토마토 계란볶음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네.
우리 도마도 드세요.
많이 드세요. 줘봐요, 나 좀 먹자. 줘봐요.
모두 저희 <laughs> 싸우지 마요.
어, 아이, 아유, 뜨겁다 이거.
<laughs> 자, 그 저희.